안녕하세요. 신나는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청라에 급매물 상가가 있어서 소개해 드리려고 찾아뵙습니다. 우선 상가 주변을 볼까요? 농협도 들어와 있고요. 학원, 식당, 사무실, 병원 뭐 이런 것들이 벌써 다른 상가에는 들어와 있네요. 편의점도 보이고요. 저쪽에 보니까 건강보험공단 인천 서부지사도 보입니다. 지금 급매물로 나온 상가를 보고 계시는데요. 1층이고요. 3칸 정도가 지금 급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상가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도 보이고요. 우편함, 복도, 상가 내부의 모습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작년 12월 정도 준공을 한 건물이기 때문에 아직 깨끗합니다. 임대는 하나 둘씩 지금 들어오고 있고요. 매매는 지금 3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수변 상가로 내려가는 계단의 모습이고요. 일단 1층 수변 쪽 전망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나가볼게요. 예, 수변 쪽 전망입니다. 전망이 아주 좋네요. 오늘은 날이 좋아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청라는 상가들이 지금 막 지어지고 있기 때문에요. 하나 둘씩 상가가 나가고 있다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상권이 지금 막 형성되어 가고 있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날이 더 따뜻해지면 사람들이 많이 나오실 것 같네요. 수변 1층 상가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현재는 호프집이 하나 들어와서 영업을 벌써 시작했습니다. 이 상가는 대지가 1260제곱미터고요. 건축 면적은 741제곱미터입니다. 수변 쪽으로 한번 제가 내려가 볼게요. 계단을 이용해서 내려가면 이렇게 내려가면은 보입니다. 네, 저쪽으로 가면 주차장하고 연결되어 있고요. 수변 쪽으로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이 상가는 제1종, 제2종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고요. 교육 연구시설로도 되어 있습니다. 산책하기 아주 좋게 되어 있지요. 정비가 잘 돼 있고 깔끔하게 정돈이 잘 돼 있습니다.
상가들이 다 차서 활성화된다면 아주 외국처럼 멋진 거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수변 쪽에서 바라본 본상가의 모습이고요. 상가는 지하 4층, 지상 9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본상가 옆쪽으로도 다른 땅 부지도 보이고요. 또 이쪽으로는 다 지어진 상가들도 보이고 있습니다. 수변층으로 들어가면 상가의 안쪽 모습이고요. 주차장하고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장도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주차장으로 나가시면은 주차는 바로 차로 내려와서 차를 세울 수 있기 때문에 주차가 굉장히 편리합니다. 주차는 지하 4층까지 가능합니다. 도로는 15m 도로하고 36m 도로를 접하고 있고요. 나온 매물은 1층입니다. 1층 전면에 3칸이고요. 한 칸 가격이 3억대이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분양 당시는 한 4억 5천대 했는데요. 한 1억가량 급매물로 싸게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주변에는 청라 웰카운티 19단지 아파트가 있는데요. 그 아파트 쪽으로 들어오면 본 상가 건물이 있습니다. 여기는 지하철 7호선 예정지로 알고 있거든요. 지하철 7호선이 들어온다면 추후 투자 가치도 기대되고요. 지금 주변에 한 2,200에서 한 3천만 원 후반대로 분양을 하고 있는데 그거에 비하면 굉장히 저렴한 급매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나온 매물은 3억대인데요. 융자를 받으신다면 현금 한 1억만 가지고도 충분히 한 칸 정도는 구입이 가능하시고요. 나온 매물은 지금 3칸이 남아 있으니까 3칸을 다 하셔도 되고 한 칸만 하셔도 관계없습니다. 1층이고요. 전용 8.9평입니다. 매매가 3억 4,700에 지금 나와 있는데요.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신나는 부동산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물건으로 찾아뵐게요.